세계적인 프리스타일 축구 챔피언이자 십수년간 어린아이들의 신체 활동이 학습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연구해온 빌랄 사딕이 경험을 통한 이야기를 전합니다.
Last week, when I finished work, I took a taxi home. I said to myself,
며칠 전 퇴근 후 택시를 탔습니다. 창밖을 보며 스스로에게 말했죠. 이제 중요한 강연까지 일주일 남았네. 준비를 더 해야겠어. 그렇게 발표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택시기사님이 룸미러로 저를 계속 쳐다보시더라고요. 뭔가 말하고 싶은 표정이었어요. 결국 기사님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선생님이신가 봐요? 제가 고개를 끄덕이자 기사님이 이런 말을 하시더군요. 저는 학교 다닐 때 체육 시간이 정말 싫었어요. 체육하면 힘들고 공부할 시간만 뺏기는 것 같았거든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최근 읽은 연구 결과가 떠올랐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흔히 이런 말을 하죠. 공부해야 할 시간에 운동하면 시간 낭비 아니야? 하지만 과학적인 연구 결과는 다릅니다. 하버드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학생들은 학업 성취도가 더 높고 집중력이 뛰어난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운동을 하면 뇌의 해마가 활성화되어 기억력이 좋아진다고 해요. 실제로 학생들에게 시험을 보기 전에 20분에서 30분 동안 가볍게 운동하도록 했더니 문제 풀이 속도와 정확도가 높아졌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즉, 운동은 시간 낭비가 아니라 학습 효과를 높이는 강력한 도구라는 것이죠. 그런데 현실은 어떨까요? 한국 학생들은 하루 평균 7시간에서 8시간 책상에 앉아 공부합니다. 그런데 체육 시간은 주당 2시간에 불과하죠. 그마저도 체육 수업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비가 오면 실내에서 이론 수업, 시험 기간이면 체육 시간 대신 자습. 이런 환경에서 아이들의 두뇌가 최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운동이 부족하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스트레스가 증가하며 학습 효율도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핀란드에서는 매시간 15분씩 신체 활동 시간을 보장하는데 이 방식을 도입한 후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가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부모님들은 현실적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하루 30분만이라도 가족 운동 시간 만들기. 아이들이 공부로 스트레스를 받을 때 그만하고 운동 좀 해 라고 말하는 대신 부모님도 함께 몸을 움직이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저녁 식사 후 가족 산책하기, 집에서 간단한 스트레칭 같이 하기, 주말마다 배드민턴, 캐치볼 같은 가벼운 운동하기. 부모가 먼저 실천하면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두 번째, 공부 전에 5분에서 10분간 가벼운 운동하기. 아이가 집중을 못한다고 느껴질 때 책상 앞에서 버티기보다 잠깐이라도 움직이기가 더 효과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가벼운 운동을 하면 뇌의 산소 공급이 늘어나 집중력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험 공부하기 전에 줄넘기 50번, 수학 문제 풀기 전에 제자리 걷기 2분, 책 읽기 전에 손뼉 치면서 스트레칭. 이런 작은 습관만으로도 집중력과 기억력이 향상될 수 있어요. 세 번째, 놀이를 활용한 학습 유도하기. 운동과 공부를 따로 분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놀이 속에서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보세요. 예를 들어 짝수만 밟으면서 달리기, 한글 낱말 카드 찾아오기, 역사 속 인물이 되어 장애물 넘기. 이런 활동을 하면 운동과 학습이 결합되어 두뇌의 활성화가 극대화됩니다. 네 번째, 학원을 이동할 때도 신체 활동을 추가하기.
우리나라 아이들은 학원 스케줄이 바빠서 운동할 시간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동 시간을 활용하면 신체 활동 시간을 늘릴 수 있어요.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간단한 스트레칭하기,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아이들의 체력과 집중력이 달라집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순히 아이들을 운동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아이들의 두뇌를 최적화하고 학습 능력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죠. 운동이 공부에 방해된다고요? 절대 아닙니다. 운동이야말로 최고의 공부 방법입니다. 아이들이 몸을 움직일수록 더 똑똑해지고 더 창의적이 되며 더 자신감을 가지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주세요. 혹시 주변에서 운동하면 공부할 시간이 줄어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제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겠죠? 운동이야말로 최고의 공부 방법이에요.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 운동은 두뇌 활동을 활성화해 학습 효과를 높여준다. 두 번째, 운동 부족은 학습 효율을 떨어뜨린다. 세 번째, 부모가 현실적으로 자녀 운동을 신경 써야 한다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위 내용을 참고하여 자녀 교육에 적용해보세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은 이미 아이에게 좋은 부모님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남편에게 공유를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양한 육아 정보를 원한다면 똑부.